안녕하세요. 민물고기 원수입니다. 자, 뭐 작년이나 이렇게 제 컨텐츠를 쭉 보셨던 분들은 좀 낯이 익을 것 같습니다. 낯이 익을 것 같습니다. 지금철부터 착용하기도 상당히 좋고요. 지금철 뭐 기후 변화가 많습니다. 낮에는 뭐 좀 요즘은 낮에도 뭐 따뜻한 것도 아니고요. 낮에도 뭐 구름 좀 끼고 바람 좀 불면 낮에도 좀 선선하고요. 뭐 여러 가지 뭐 기후가 있는데 모두 뭐 개인이 출조하는 곳, 개인이 가는 곳, 산이라든지 뭐 어느 곳에 따라서 기후가 더 험한 곳도 있을 거고요. 뭐 날씨 좋고 뭐 아주 뭐 가을 만끽하기 참 좋은 곳도 있을 거고, 하기 때문에 무조건 뭐 제가 뭐 악천후를 기준으로 뭐 평가를 하지 않겠습니다. 자, 뭐 기본적으로 우리 뭐 고어텍스 자켓하고 성능이 똑같고요. 요거는 제가 뭐 길게 설명 안 드리겠습니다. 제가 어차피 뭐 길게 뭐 설명드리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 별로 안 계시고요. 자, 뭐 들어오셔가지고 그냥 제가 이렇게 뭐 그냥 카테고리 그렇게 뭐 찝어드리면 그냥 들어오셔가지고 보시고요. 이렇게 뭐 상세 사진 다 있으니까, 뭐 여유주머니, 호주머니 다 있고, 원단 심파텍스 원단이고 심파텍스가 어떤 원단인지 다 있고, 뭐 사이즈 이렇게 다 나와 있으니까 들어오셔서 보시고, 본인이 이런 기능성 의류 필요하시다 하시는 분들은 절호의 찬스인 것 같습니다. 자, 뭐 방수, 방풍, 통기성, 그리고 심파텍스가 무슨 원단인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들어오셔가지고 여기 보시면 돼요. 심파텍스 원단이 고어텍스 못지 않은, 고어텍스가 거의 뭐 저는 뭐 고어텍스 맹신자도 아니고 심파텍스 맹신자도 아닌데 착용해 보니까 저는 뭐 별 차이 안 납니다. 뭐 자, 사이즈 뭐 궁금하죠? 사이즈가 없으면 뭐 아무 뭐 도루묵이니까. 사이즈 뭐 지금 보시면 95, 95, 100, 105, 110까지 다 있습니다. 110까지 다 있고요. 자, 가격 지금 뭐 이제 할인 받고 뭐 이러면 45,000원 밖에 안 합니다. 출시 가격 57만원짜리 자켓이고, 출시 가격이 57만원에 뭐 의미는 둘 필요 없다고 했는데, 콜핑에서 나오는 뭐 방수, 발수, 뭐 투수 뭐 이런 자켓들, 기능성 자켓들 중에서 거의 최고급 모델입니다. 콜핑에서 내세우는 모델 중에 거의 최고급 모델입니다. 이게 제가 작년에 한번 추천드리고 가격이 뭐 이렇게 한 9만원대 두 배 정도로 이렇게 계속 이렇게 쭉 유지가 되어 오다가 요번에 이제 훅 떨어져 있습니다. 훅 떨어져 있으니까 콜핑 블레드나 콜핑 블레드, 콜핑 블레드, 콜핑 블레드라고만 치시면 돼요. 콜핑 블레드, 콜핑 블레드, 콜핑 블레드, 콜핑 블레드. 네이버 검색창에다가 그냥 콜핑 블레드 치시면은 여성용 남성용 나옵니다. 지금 45,000원이 최저가로 나와 있고요. 요거는 제가 뭐 좋니 안 좋니 뭐 제가 제 개인적인 주관으로 뭐 좋다 안 좋다 뭐 하는 것보다는 일단은 제가 예전에도 좋아서 제 개인적으로는 좋아서 이렇게 나와 있고요. 여기 지금 보시면 가격대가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툭 떨어졌죠. 이거 지금 9월달 들어서 툭 떨어졌어요. 이게 뭐 툭 떨어졌는데, 예전에 이제 두 배 가격, 두 배 가격, 8만원대, 요 가격대라서 여러분께 추천드리지 못할 거야. 예, 요거 이제 9월 30일, 뭐 요번 10월달 이제 들어와가지고 훅 떨어졌습니다. 45,000원으로. 자, 여기 지금 뭐 4만원대 뭐 여러 사이트 이렇게 판매를 하고 있으니까, 상품평 여기 보시고 다 읽어보시면 돼요. 읽어보시고, 예. 다 읽어보시고, 예. 여기 상품평, 전체 상품평 있으니까. 자, 상품평 쭉 다 읽어보십시오. 뭐 아주 좋다는 분도 계시고, 그냥 뭐 적당하다는 분도 계시고, 이 가격대에는 최고란 분도 계시고, 뭐 또, 별 한 개짜리, 별, 악플, 예, 악플. 우리 뭐 보통 이제 <laughs> 판매자 입장에서는 진상 고객이라고 하죠. 이제 막 이제, 팔이 좀 길으신 분 잘 선택하셔야 돼요. 정 사이즈, 예, 팔 긴 거, 이런 건 유의사항이고요. 팔 긴 분, 예, 팔이 긴 분은 좀 유의를 하셔야 겠다. 저는 요런 거. 하여튼 뭐, 악플은 없어요. 악플은. 예, 악플이 달릴 수가 없어요. 제가 예전에 이거 추천드릴 때도 이 가격에는 악플을 달 수가 없는 가격이었는데, 이분들이 지금 2021년에도 이 가격에 구매했는지 모르겠는데, 상품평 뭐 60개 뭐 이렇게 있고, 다른 것도 뭐 2개, 뭐 13개 뭐 이렇게 있으니까 콜핑 블레드 치시고, 저는 지금 45,000원이면 그냥 거저 먹는 가격이라, 예, 3레이어 뭐 자켓, 예, 거저 먹는 가격이라 생각하는데, 기능성 의류가 지금 하나 좀 필요하겠다 하시는 분들은, 기능성 의류도 사실 어차피 소모품이에요, 소모품. 예, 착용하다 보면 헐기도 하고 찢어지기도 하고 기능이 떨어져 가지고 뭐 발수 고어텍스 스프레이 뿌리면 또 어느 정도 재생이 되는데, 그런 거 귀찮아하고 그냥 놔두다가 보면은, 예, 나중에 이제 안에 seam sealing 같은 것도 이제 다 떨어져 나가고 뭐 필수, 이것도 착용 빈도에 따라서 소모품, 소모품. 예. 요번 들어서 한번 구매를 해야겠다 하시는 분들은 콜핑 블레드 치시고 들어오셔가지고 상품명도 쭉 보시고, 예, 구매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낮과 밤의 기온차가 이제 뭐 한 10도 벌어지는데 감기 조심해야겠죠. 예, 감기 조심하시고요. 건강 유의하시고요. 자, 한 주 시작됩니다. 예, 좋은 한 주 되시고요. 좋은 밤 되시기 바랍니다.